드디어 나왔네요.
나왔어요, 나왔어요.
드디어.
배추, 배추전 드셔보셨어요? 오, 배추전 너무 맛있는데.
먹을까요? 먹을까요?
먹을까요? 네. 고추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 하나 먹을까요? 요거? 이거 하나만 주시겠어요? 예. 여기 바로 잘라주시나 봐.
아, 여기.
아, 아, 너무 맛있겠다. 이야, 기대됩니다.
어머.
네. 이야, 이, 전 진짜 이렇게 서서 먹는 거 오랜만이에요.
여기, 여기.
이런 데서. 아이고.
아유.
<laughs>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먼저 드세요, 하나. 야, 전 두 개를 집어 먹겠습니다.
맛있어요?
음,
맛있겠지. 맛 없을 리가 없지. 오. 여기 있어요. 음. 음.
좀 뜨거워요. 근데 와, 너무 맛있어. 근데 야, 이게 뭐, 나와서 둘이 먹으니까 더 맛있네요.
와. 그쵸? 음. <laughs> 호박전 하나 먹어볼까요?
아, 호박전도?
음.
아, 너무 맛있겠다. 아, 이거 먹어도 돼요? 하나씩?
먹어도 돼. 이거 하나?
어, 네. 예, 어, 또 이렇게 또, 야, 이런 걸 또 하시네요.
오.
와, 와. 응? 너무 맛있어. 뜨거워요? <laughs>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아.
어떻게, 어떻게.
아.
물, 물, 물 혹시 있나요? 물 좀 주세요.
아, 아우 뜨거워. 차가운 막걸리 있어.
<laughs>
차가운 막걸리 있어.
막걸리를 먹기 위한 지금.
막걸리 하나 먹어요. 너무 뜨거워서.
에, 하나 주세요.
아우 뜨거워.
예, 막걸리 하나 주세요. 아, 이거 막걸리네.
아우 막걸리. 어머나.
동동주네, 동동주. 어, 이거를 먹기 위한 그 뜨거움을 지금.
아, 진짜 뜨거웠어요.
<laughs> 그래요?
진짜 뜨거웠는데
어, 큰일 날 뻔했네. 야, 이건 진짜 이색적이다.
너무 맛있다. 그죠?
역시 변함없구나. 이 사람의 그 매력은 정말 다른 여성 같았으면은 그 상황에서 제가 물을 챙겨주고 뭐 이런 리액션들이 들어가야 되는데 갑자기 막걸리를 찾는 거에 그 공기가 확 바뀌잖아요. 그런 게 저는 진짜 사 차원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했고, 근데 그게 이제 장난이 아니라 진심으로 막걸리를 받아오는 모습에서 정말 귀엽고 그런 모습도 되게 보기 좋았습니다.
단, 그러니까 연인하고 단둘이 와본, 시장에 와본 적 있으세요?
아니, 원래 시장 잘 다녀요.
그러니까 연인하고.
연인이요?
네, 연인.
아, 연인이랑 시장 간 적이 있었나?
좋고.
기억이 안 나요.
음, 좋네요. 네. <laughs> 기억 안 나면 되죠, 뭐.
아, 나도 물어봐야지. 연인이랑 시장 가신 적 있으세요?
네. 시장을 좋아하는 여자를 못 만나봤어요.
아, 그래요?
네.
음.
그래서 너무 지금 저는 되게 새로워요, 이게. 너무 제가 좋아하는 곳인데.
아, 시장은 뭘 하도 많이 가서 그런지 뭐 다 아는 줄 알았어요, 저는.
음. <laughs> 오, 시장보다는 백화점? 뭐 이런.
아니에요. 아, 백화점도 좋아하는데.
아니, 제가, 제가 만났던 분들은 근데 시장을 가자는 사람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 천국 같아요. 지금 천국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음.
아, 너무 좋다. 야,
이부에 나오시는 분 아니래요.
맞아요.
나오시는 분 아니래요.
티비에 나오시는 분.
아니, 배운 분인데, 그지.
음, 유명 배우님.
<laughs>
배우님 맞지? 외국에도 가셔가지고 촬영도 하시고 이래.
네, 맞아요.
아마존이요.
예, 예, 아마존, 맞아요.
<laughs>
외국 마-, 많이 나갔어요.
진짜로, 진짜로.
맞아요.
수영도 잘하시대요.
아, 보셨어요?
와, 기억하셨나 보다, 이제 아예.
이 하이팅가 뭐, 수영복 잠수복 입고 이렇게 하시대요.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잘 되실 거예요. <laughs> 저희 너무 맛있는데 일단은 가야 돼서 너무 잘 먹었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건강하세요.
예, 예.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저 파전도 너무, 너무 맛있어.
주저앉을 뻔했어요. 아, 계속 먹어야 되니까 덜 먹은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주저앉을 뻔. 네. 그러니까요. 아직, 왜냐면 시작이 이렇게 맛있으면은 큰일 나죠.
어. 들어가서 앉을까 하는데, 어.
이따가 못 먹을 생각하면 너무 가슴 아플 것 같아서 조금씩 조금씩 축적.
아. 옷도 봐- 보러 가야 되는데?
어, 옷 이제 저희 하나 커플 룩을 한번 해볼까요? 바지를 그러면 맞춰볼까요, 한번?
음, 바지. 바지 윗도리 다.
네. 네. 그래서
몸빼루.
남자 바지요.
냉장고 바지
몸빼가 있을까요?
이거 이거예요, 이거.
이런 거 어떠세요?
어머! 이거 재밌다, 이거, 이 바지.
근데 너무 웃기다.
너무?
근데 자,
이거 똑같은 거 있어요?
똑같은 거 하면 안 돼. 남자는 이게 적을걸요.
아, 저 똑같은 거 입고 싶은데.
예, 요게.
혹시 좀 색깔 있는 건 없나요?
아니면 아예 밝은 빨간색 뭐 이런 거.
네.
남자 거요.
예.
큰 거 있어요?
똑같은 거.
다른 거는 또 있어요? 남자 거?
보자, 바지 그만 어, 사엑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어, 저거, 와. 어, 저거, 와. 저거지.
우리 사이즈. 그거는 예. 여자분은 돼.
예, 근데.
괜찮으시겠어요?
근데 이게 안 늘어날 것 같은데? 스판기가 없어.
남자가 입을 수 있어요?
품이 적을까 봐.
제가 한번 그냥 입어볼까요?
괜찮, 괜찮으시겠어요?
맞나, 안 맞나? 아, 지금 한번 입어봐서 다 맞으면 어디서 입어봐야 되지? 여기서 그냥 입어볼까, 이렇게?
네?
응.
그냥 막 입어, 어, 나랑 좀 비슷하신 것 같아, 진짜. 저도 막 이렇게 입고 어떡해.
아, <laughs> 괜찮나요? 괜찮아요?
네. 어, 네. <clears throat> 이렇게 이뻐요.
괜찮아요? 오케이, 이걸로 그러면.
나도 한번 입어볼까?
네. 저, 저 이뻐요?
이쁘이다.
아, 이쁩니까? 아,
이렇게.
경상도 말로 이쁘이다.
이쁘이더, 이쁘이더, 이쁘이더.
이뻐요. 이뻐요. 야, 이거.
야, 요걸로 픽.
이걸로
네. 좋습니다. 어,
상의를 <laughs> 잠깐.
네? 상의?
상의를 저런 거 입으면 안 되겠지?
상의도 저희? 왜, 왜, 색색깔로 한번.
위에 입을까 안 돼.
좋아요, 지금. 네, 바지만.
바지만 입어.
네.
저도 갈아입고 올게요.
네.
보세요?
네?
보세요?
어, 저희 짝꿍입니다.
아,
이제, 이제 시작하고 있는. <laughs>
잘생겼어요?
아,
반팔 백십 좀 꺼내라.
뭐, 와. 장난 아니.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
요즘 시장 옷이 좀 유행이래요.
<laughs> 아, 그래요? 이런 거 목에 한번 갈까요? 이런 거.
아니요, 위에 상의.
이렇게, 이렇게.
사천 원. 사천 원 한 장에.
이거? 아, 저 이거 저 체크 입으면 너무 정신 사납겠죠?
그죠? 너무, 아, 위에를.
체크 남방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어울릴까요?
컨셉이 체크가 좋지 않을까요?
저 체크요.
요거?
색깔이 알록달록.
조심히 가세요.
잘 입겠습니다. 이쪽으로 나오세요. 예.
잘 입겠습니다. 잘 입을게요.
아, 네.
너무 좋아하겠다.
예, 저, 와, 어떻게, 어떻게 좀 즐거우세요?
네.
아, 그러면 뭐 입어야죠.
흐뭇하네요.
입어야죠.
저만 입는 것도 아니고 같이 입으니까.
네.
아, 전 몸빼 입으니까 딱. <laughs> 아, 역시 몸빼가 최고야.
큰일 났네.
아, 몸빼 괜찮으세요?
야, 이렇게 입을 줄은 몰랐네요. 와.
어머!
이거 쓰고 가죠 뭐. 아, 근데 비 오니까 더 좋은데요? 아,
저 비도 맞고 다녀요.
아, 그러니까요.
그냥 엄청 맞고 다녀요.
와.
그릭 요거트. 요거트 좋아하세요?
네, 살 뺄 때 많이 먹고. 응, 다이어트 할 때.
아, 다이어트 몇 킬로까지 빼셨어요?
저는 칠십 대까지 빼봤어요. 응. 어? 혹시 이거 이런 사진 찍어보셨어요?
몇 번?
몇 번?
네.
어, 한번 저희 또 기념인데 한번 이 몸빼 바지로 한번 찍어볼까요? 네, 들어가시죠.
찍어볼까요?
야, 이렇게 다양하게 찍네요.
아, 이렇게 가발도 쓰고 찍네.
아, 여기 다양하게 있는데 안경도 있고.
안경도 있고. 어머, 이런 거. 어, 이거 한쪽이야.
어, 잘 어울리, 잘 어울리죠.
한번 써보실래요?
그죠?
한번 써보실래요?
한쪽인데? <laughs> 이렇게, 이렇게.
참, 어, 어, 응. 아, 이런 것도 있다. 재밌게. 요, 요, 요렇게.
네. 어, 감사합니다. 어때요? 제가 요거 저는.
잘 어울려요. 응? 응? 아, 좀 너무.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이거 있다.
왜 한쪽만 있지, 이거?
이것도, 이거 진짜 웃기고.
제가 이런 안경이 많아요.
한쪽 알 빠진 안경.
한자 알 빠진 게 촬영하다가. 너무 너무
어, 어, 그럼 이거, 이거, 이거 두 개예요.
한번 수박
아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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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
하트.
아, 저도 하트요.
아, 한, 두 장.
아, 네.
한 장 한 장씩.
괜찮아.
음.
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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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어, 어. 어, 어.
올라오세요.
뭐 하죠 이번에? 보라트.
음.
아.
가발 한번 써볼까요?
네. 이거 근데 계속 찍힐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어. 이거, 이거, 이거. 예. 아, 다 됐다.
어, 다 됐다, 다 됐다.
어. 이야.
아, 이거 되게 예쁘다.
이제, 예, 골라야 돼요, 여기서.
응?
픽. 어.
몇 개요?
네 개. 오십 초 남았습니다. 어, 고르세요.
일단 이거 다 좋고요.
네, 두 개.
두 개 고르세요.
어, 아, 보라트. 아, 보라트. 이거 괜찮아요?
응.
오케이. 이거를 여기 밝게도 있고, 원본. 원본으로 다 갈게요. 화이트, 검은색.
화이트?
화이트. 프린트. 갑니다. 에이야. 아.
잘하신다. 진짜 기계 잘 만지시네요.
아, 기계.
나 이거 한참 걸려.
이야, 나왔다. 아. 어, 이거 너무 잘 나오네.
너무 예쁘다. 가발 쓴 게 예쁘네.
아시죠? 와, 이 색다른 경험. 저희 사진.
사실 난 가발 쓰니까 더 어려 보여서 좋아요.
이따 가서 자랑해야지. 네. 아유, 그냥 가발로 다 찍을 거야.
음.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요.
가발로 다음엔 다 가발로 찍어야.
네. 다음이요? 다음이요? 다음에? 다음에 또 와요? 와, 너무 좋습니다. 야, 이거 가서 자랑해야지. 요거 하나, 우리 하나씩 이렇게 가져가요. 어, 하나씩 나눠 가지는 거죠.
아, 하나씩 나눌까요?
아, 이래서 사진을 찍는구나. 시장.
길을 잘 찾으시네.
아, 근데 이 시장 들어오니까 좀 민망함이 없네요. 아, 이렇게 또 여배우님과 이렇게 같이 다니다 보니까 이렇게 사진, 아니, 너무 좋은데요?
불편하지 않으세요? 쟤 다 알아보고 막.
왜냐면 되게 친근하게 이렇게 다가와 주시잖아요. 저는 이렇게 물건만 사고 그냥 쌩 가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나눌 수 있다는 게 진짜 좋은 거예요.
음.
어, 너무 재밌어요. 네.
그 식당 가면 정말 잘해주시거든요. 저 식당 갈 때 딱 이렇게 보이게 들어.
아.
딱 이렇게 보이게 들어. 식당이랑 옷가게는 무조건 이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들어가.
아. <laughs> 네, 그러니까요, 파케스.
오, 진짜 오랜만에 본다. 파케스, 파케스.
야.
야, 다라, 다라이라고 하죠.
야. 이, 이, 예전에 이, 이런 큰 데에서 막 목욕하고 수영하지 않았어요?
여기서 어, 맞아요.
어.
어, 요, 요, 요.
이거 이렇게 등, 이, 이, 이러고, 이러고 가면 되잖아요. 이러고.
어, 어울리세요.
이러고. 어. 안녕하세요.
그것도 어울리세요.
어. 안녕하세요.
그것도.
이게 원래 오줌 싸개들.
오줌 싸게.
오줌 싸게 돼. 이러고 이제 남의 집 가서 소금 이렇게 받고. 아, 지금 <laughs>
나도 한번 써볼까 이렇게.
오줌 싸게.
오줌 싸.
소금 받으러 오셨. 소금.
안 무거우세요?
야, 야 괜찮아요. 어, 여기 생문어네.
어?
와, 생문어.
우와. 아까 이걸 왜 못 봤죠?
그러니까 여기 안 지나갔던 것 같아.
깜짝이야. 우와, 이게 문어 봐.
야,
어우, 실하네, 그죠?
진짜, 진짜 실하네. 와, 이, 이 보여요, 이거?
아, 와, 눈이에요?
진짜 눈 봐. 눈.
호선 씨 눈보다 크네.
<laughs> 이제 식구가 됐어, 식구. 이제 호선 씨 생각도 나고.
식구야.
야, 이거 먹고 가야죠. 저희 또 왔는데.
먹고 갈까요? 아, 좀 미안하네.
아, 너무 좋다. 아, 그래도 저희끼리 또 먹어야죠.
애들한테 미안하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 문어 먹으러 왔습니다.
아, 예.
<laughs>
문어 여기서 먹을 수 있어요?
네네.
아우, 감사해요. 너무 이게.
야, 너무 기대된다. 와. 야, 또 이런 데를 와보네요. 와.
음,
근데 진짜 며칠 동안 있으면서 되게 많은 모습을 봤는데, 어, 이 모습 진짜 잘 어울리시네요.
음, 아주 잘 어울리세요.
<laughs> 저는 솔직히 어색합니다, 아직.
어려 보여요.
아, 어려 보여요?
음, 약간 복고풍으로 둘 다 우리 머리.
네, 보고 보고. 어, 그러니까 제가 더 긴 것 같아요.
어, 머리 이렇게 쪽져도 이쁘, 아니, 쪽지래요.
<laughs> 쪽지를
이렇게 묶어도 이쁘네.
묶으니까 이러고.
네. 제가 머리 긴 남자를 좋아해요.
아, 진짜요?
네. 제가 머리 긴 남자를 좋아해요.
아, 진짜요?
네.
아, 와, 몰랐네요.
머리 긴 어울리는 사람이 있고요.
오.
좀 더러운 사람이 있고.
<laughs>
머리 안 감고, 그쵸, 떡 져가지고 다니면 가서 막 자르라고 그래요.
네, 저, 맞아요. 어, 저는 아, 아, 진짜 이거를 안 물어봤었네, 제가.
근데 이제 잘 어울리세요. 잘 어울리세요. 붙임머리 아니죠?
<laughs> 이걸 안 물어봤었네.
아, 아니, 멋있죠. 머리, 머리 길면.
음, 음. 이야, 많이 주셨어. 이야, 진짜. 이야.
초장 찍어 드시면 되거든요.
네.
음.
네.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네, 드세요. 와, 엄청 크다. 네. 아이, 감사합니다.
정말 싱싱하다, 그죠?
큰일 났다.
오.
와.
음.
우와.
와, 음, 음.
음.
우와.
와, 정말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서 난리야.
아니 근데 진짜 궁금한데요.
네.
무용가 분들 많이 보시잖아요.
네.
근데 왜 무용가 너무 예쁜데 사실 제일 예쁜 분들이 저는 무용가 분이라고 그러거든요.
음, 음. 계속 봐오시니까, 그죠?
네, 전 제일 예쁜 것 같아요. 무용하시는 분들이.
음, 이쁘죠. 네.
무용가 사귀신 적 있어요?
음, <laughs> 네, 있습니다. 무용을 하다 보니까 이제 만나는 쪽이 그러다 보니까 오래전에, 정말 오래전에.
어, 오래전에. 몇 번이요?
어, 아니요.
많구나.
어, 아니요.
많구나.
저는 한 번 만나면 한 삼 년 이상을 만나요. 삼 년 이상? 그래서
같이 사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요, 사지는 않았죠.
아,
네. 근데 이전에, 이전에.
시줘야지.
진짜 한 삼 년씩 한 몇 번 안 만났어요. 그래서 무용하시는 분을 만나다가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연애를 못 했던 거예요.
일단 뭐 예고 때도 그랬고 남자가 귀하잖아요.
어, 어, 예, 예.
무용 쪽에 거의 인기 폭발이에요.
맞아요.
완전히.
어, 그죠, 그죠, 그죠.
진짜 정말
음. 근데 또 실질, 실질적으로 사귀는 사람 별로 없지 않아요?
꽃이야.
어, 그래, 많이 사귀어요?
아니던데요? 많이 사귀시던데.
음, 그래요. 저는 무용과를, 예중 예고를 무용과를 안 나와서 그거를 잘, 그 부분은 잘 몰라요.
풍요롭, 굉장히 풍요롭게 사시던데. 음. 여자들도 너무 좋아하고.
네.
음, 남자분들 멋있죠. 음.
저도 한 연애 아까 뭐 몇 번 물어보셨잖아요. 세 번? 뭐 이, 이 정도인데 어, 살면서 연애를 몇 번 해보셨어요? 네.
연애 세 번 하셨어요?
그, 네, 세 번 정도?
왜요? 아, <clears throat>
<laughs>
왜요? 아, <clears throat> 잠깐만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세 번밖에 안 하셨다고요?
네, 길게 만나서 어, 공백이 좀 긴? 몇 번 정도? 어, 이렇게 오래 걸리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그걸 사귀었다고 그래야 되나? 아니
아, 그치. 썸과 그런 건 좀 다른 건데. 음.
사귀는 거에 넣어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몰라가지고.
어, 어, 그렇게 많나요?
예?
<laughs> 그렇게 많아요?
아니 몇 번 안 되는데 그거, 그것을 넣을까 말까 하는데
아, 그걸 넣을까 말까? <laughs> 더 궁금해진다.
그렇게 얘기하면 저도 한 세 번.
세 번. 오래 사귀시나요? 아니면은 한번 만나면
한 번은, 한 번은 한 이, 이 년?
이 년.
그렇게 길지 않았던 것 같은데. 네.
아, 또 질문하고 싶은 게 생기는데 혹시 아, 근데 이, 갑자기 너무 궁금해졌어요.
우리 진실 게임 아니거든요.
이거는 좀 이거는 좀 조심스러운 질문인데 혹시 배우를 만나보신 적은? 아, 배우는 안 만나보셨어요. 이것도 갑자기 궁금해서 또 질문 하나 해도 돼요? 혹시 키스씬 같은 건 찍어봐요?
네.
어, 진짜요?
네.
몇 분과 키스씬을 찍어봤어요?
네?
몇 분과?
그거 아무나 시키지 않아요.
아, 그래요?
그거 찍으면 만약 키스신 오는 배우들은요 아주 소수예요.
네. 아, 왜요? 뭘?
멜로를 찍을 수 있다라는 건 배우가 굉장히 큰 행운이에요.
어, 어.
아무나 시키지 않아요.
그러면 몇 분과 키스씬을 찍어봤어요?
네?
어, 이거 너무 궁금해. 아, 되게 질투나네.
무용도 무용도
아니요? 아니요? <laughs> 달라요. 무용은 키스씬 없어요.
무용 막 이렇게 아니 아 한국 무용은 없나?
어, 없죠. 키스씬 없습니다.
아 키스 시, 무용도 좀 컨템포러리라고 그래가지고 많이 하, 뭐 여러 가지 하시는.
아, 네, 저희는 안 해요.
아니 몇 명이지? 몰라요. 네.
그러면은 그 키스씬이 있거나 멜로 이제 촬영할 때 연습을 하세요?
무슨 연습을 해요? 누구랑?
그냥, 그냥 궁금해서 저희도 이제
그 배우랑요?
네.
연습하는 배우를 한 명도 못 봤어요.
<laughs> 아, 그래요? 아, 다행이네요.
아직까지.
저는 그런, 그런 것도 연습하는 줄 알았어요.
이렇게 이렇게 할 것이다지.
어, 진짜 일로서 정말 아, 하시는구나.
아니 근데 무용도 이렇게 든다든지 뭐 여러 가지.
네. 리프트하고, 예. 그쵸. 있죠.
키스신보다 더 할 수 있어요, 무용이.
어, 그쵸. 뭐 이렇게 리프트하고 하면 몸이 이제 붓고 그런 부분에서.
리프트뿐만이 아니죠.
예.
안무가 표현을 하다 보면 굉장히 밀착해서 하는 안무들이 있잖아요.
그쵸. 예, 예.
더 심하지, 아니 더 그러니까 뭘 뭐라 그러지? 그
더 과감한 거죠, 어떤 부분에선.
훨씬. 그리고 또
네, 그리고 라이브로 진행되고 있으니까.
라이브가 아니라 연습을 하잖아요.
그렇죠. 연습을 정말 많이 하죠.
무용은.
근데 그런, 네.
일 년도 하는데 일 년 동안 가까이 그렇게 하면
네, 맞아요. 네.
없던 정도 생기겠다. 우리는 그런 게 없어요. 연습을 어디서 해요?
그, 그러네요.
네.
저는 몰랐는데. 아,
연습을 어디서 해요? 그, 그 배우랑?
음.
소문낼걸요? 나랑 연습할래? 그러면 <laughs> 남자 배우한테 가서 이거 어떻게 찍을까? 우리 연습해볼까? 뭐 이거는 나 너 좋아해. 동성동본 아니에요. 네. 저 경주이씨인데 전주이씨래요. 제가 두 번이나 물어봤어요. 음, 음.